코로나십구 확산을 막기 위한 연말연시 특별방역기간이 시작된 가운데 대학별 전형이 본격화됐습니다. 교육당국은 수능을 통한 감염 여부를 모니터링하면서 감염 차단을 위해 많은 수험생이 몰릴 대학별 전형 방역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박성용 기자가 보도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이 주 연기돼 시행된 수능에 이어 곧바로 대학별 전형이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수능이 끝난 다음 날인 사 일부터 지난 주말과 휴일까지 동국대와 숭실대, 고려대 등이 논술 등을 치렀고 이번 주도 연세대 등이 잇따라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수능과는 달리 확진 수험생의 응시는 제한되지만 이번 대학별 전형에는 자가격리 수험생을 포함해 연인원 육십만 명이 몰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 주 주말과 휴일까지 수도권 대학에만 사십만 명이 예상됩니다.
십이월 사일 현재 대학별 전형은 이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육십만 삼천 건의 대면 평가가 남아있으며 오늘부터 십이월 십삼일까지 이 주 동안 주말을 중심으로 평가 일정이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수험생이 여러 대학을 돌아다닐 수밖에 없는 전형 특성상 교육부와 각 대학들은 비상입니다. 대학들은 출입 인원 제한이나 대학 구성원에 대한 감염 차단 노력을 평소보다 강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자가격리 수험생을 위해 전국 여덟 개 권역별 대학에 삼백사십팔 개, 수도권에만 백십삼 개 시험실을 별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험 당일 의심 증상이 있는 수험생을 위해서도 대학 내에 별도 시험실을 만들었습니다.
교육부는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이일까지를 대학별 집중 관리 기간으로 운영하며 해당 기간 동안 지자체, 대학, 보건소는 한라인 정보 체계를 만들어 유기적으로 협조 대응합니다.
교육부는 또 수능을 통한 감염 차단을 위해 오는 십칠 일까지 집중 모니터 중입니다. 코로나십구의 확산 추세가 갈수록 엄중해지는 상황에서 올해 대입 전형은 내년 이월 초 정시 등록까지 계속될 예정이어서 어느 때보다 방역수칙 준수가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BBS 뉴스 박성용입니다.